kt wiz 파이팅!
모든 게 쉽지 않았어. 익숙한 듯 낯설었어. 그런 시간이 모여 지금 이 순간 멈춰버린 것 같아. 조금은 힘들었었어.
이번 시즌 일 라운드 칠 순위로 kt 유니폼을 입은 왕상현.
원앤투입니다. 그리고 바깥쪽 looking.
발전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그런 선수다 이렇게 보입니다.
육천 명의 데뷔 첫 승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kt wiz 선발 투수는 엄상백 선수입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몸쪽 들어옵니다. looking 삼진.
칠 구 스윙 삼진. 바깥쪽 삼진으로 삼진. 내견 바람같이 배트를 먹어갑니다.
배정대 그랜드슬램 케이티 위즈가 드라마를 만들어냅니다.
일루에서 아웃입니다. 더블플레이. 중간 우중간 좌팩 잡아냅니다. 로하스의 기가 막힌 수비. 우익수가 잡았습니다.
김민의 모습을 이제 드디어 보여주고 있는.
떨어뜨렸고 끌려 나옵니다.
바깥쪽 삼진.
또 다른 매력을 보여주고 있는 우규민 투수입니다. 삼자 범퇴.
사백구십일 일 동안 멈춰있던 소형준의 시계가 이제 다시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따라 나옵니다. 스윙 삼진.
높입니다. 문상철의 그랜드슬램. 오재일 선수가 홈런으로 기록합니다. 와수가 때렸고 이 타구는 좌익 뒤로 그랜드슬램. 바로 뜁니다. 삼루 주자 김민혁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
오른쪽 높게 담장 담장을 넘었어요.